지금 현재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사건에 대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은 제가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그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하겠습니다. 예, 들어오시기도 하고 나가기도 하고 합니다. 예, 그래서요, 그 민경욱 의원, 여러분들이 이제 페이스북이 계신 분들은 직접 가셔서 보셔도 되고, 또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들, 아직 페이스북에 익숙하지 않은 그런 분들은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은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편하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몇 가지, 한두 가지 좀 중요한, 제가 보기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점이 있는데요. 우선 첫째로 민경욱 의원이 이렇게 포스팅을 했습니다. 예, 국투본 양산을 재검표서 위조 의혹 투표지 무더기 발견. 예, 이제 국투본이라는 조직이 이렇게 말을 했나 봅니다. 그래서 민경욱 의원이 그것을 이제 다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리고 타원형 기표인 투표지 등 수천 장 포착돼. 예, 조재연 기본적 촬영마저 불허 인내심 극에 달할 것. 예, 그러니까 이번 양산 그 선거 재검표에서는 조재연 대법관, 이 조재연이라는 분이 이제 판사로 이제 판결을 내리는데요. 이 조재연이라는 분 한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분이 어떤 분인지. 예. 그래서 이 조재연 이분은 잠깐 보면은 예, 현재 대법원에는 13명의 대법관이 있고요. 그리고 대법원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법원장은 여러분도 잘 아시는 김명수 대법원장이지요. 그리고 이 조재현 판사, 이분은 그 13명의 대법관 중에 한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강원도 삼척 북평면, 현재 동해시라고 합니다. 에서 태어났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이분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는 원인은 이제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이제 부정선거든지 어떠한 것이든지 그 제도가 필요하고요. 그 조직이 필요하지만 결국 그 조직을 움직이고 그 제도를 실행하는 사람은, 실행하는 것은 사람이 아닙니까? 그래서 뭐 경인선, 김경수가 지금 감옥에 들어가 있는 그 경인선이라는 그 조직, 김경수가 그 경인선에 연루돼서 감방에 들어갔죠. 그래서 그 경인선이라는 이 조직도 경제도 사람이 먼저다 <laughs> 이렇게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제도 사람이 하는 것이고 민주주의도 사람이 하는 것이고 공산주의도 사람이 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제도가 좋아도 그것을 실행하는 사람 자체가 아주 부패되어 있다면은 그것이 그 제도도, 그 좋은 제도도 허수아비처럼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조해주라는 분, 이 대법관, 예, 조해주가 어떤 분인가, 어떤 분이 그곳에 판사로서 참석을 했는가 하는 것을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고요. 또 이 조해주라는 분이, 조해주가 아니고 조재현, 예, 조재현, <laughs> 조재현이라는 분, 죄송합니다. 조해주는 선관위 상임위원이지요. 예, 그분에 대해서도 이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조재현 판사, 이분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해서 알려면은, 예, 그 사람이 걸어온 길을 조금 보면은 그래도 그 속마음까지는 모르지만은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의 걸어온 길 중에 중요한 부분의 하나가, 예, 바로 이 학교입니다. 어떤 학교를 나왔는지 그것을 보면은 조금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조재현 판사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기로 하겠어요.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영등포에서 또 재검표가 열립니다. 그런데 그 다음 주에 열리는 재검표에도 이 조재현 대법관이 이 판사로서 그곳에 참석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 조재현 씨가 지금 양산에서도 그렇고 영등포에서도 그렇고 또 그 인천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그런 말이 들립니다. 그래서 양산과 영등포에서 이제 판사를 하실 이 조재연 씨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려는 것이죠. 그래서 이분은 강원도 삼척에서 태어났고요. 제천 동명초등학교를 나왔고 제천중학교를 졸업한 후에 덕수상고를 나왔습니다. 덕수상업고등학교. 덕수상고를 나와서 고등학교 상고를 졸업한 이후에 한국은행에 들어가서 한국은행에서 근무를 했다고 합니다. 근무를 몇 년 했는지는 몇 년 했나 봐요. 그러다가 이제 한국방송통신대학교 경영학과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경제 사정이 어려웠는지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정기대학을 가지 않고 통신대학, 한국방송통신대학 통신으로 이제 배우는, 그러니까 옛날에는 라디오를 듣고 통신대학에서 강의를 하면은 지금 여러분이 유튜브를 듣고 있듯이 대학에서 <coughs> 방송으로 강의를 하면은 그것을 듣고 이제 시험을 보고 이렇게 했는데요. 지금은 이제 그 방법이 조금 더 발전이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아무튼 이분이 한국방송통신대학교 경영학과에 들어가서 성균 경영학과를 졸업했다고 합니다. 그것을 마치고 난 이후에 성균관대학교 야간 법학과에 편입을 했습니다. 성균관대학교 야간 법학과에 편입을 했다. 그래서 이제 법학을 공부한 이후에 1980년 22회 사법시험에 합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법시험에 합격을 하고 이제 93년부터 이제 변호사로 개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변호사로 개업을 했고요. 그래서 이분이 일한 그 법무법인이 대륙아주이라고 합니다. 대륙아주 법무법인. 그런데 이 대륙아주 법무법인이 중국의 텐센스를 가 주된 고객이기도 하나 봅니다. 그 관계에 대해서는 이제 자주 제가 상세한 내용은 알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그러한 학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성균관대학교 법학대학을 야간으로 졸업을 해서 사법고시에 합격해서 변호사로 일하다가 이제 2018년, 2020년, 예, 2020년에 법원 행정 자격으로 보지요. 2017년에, 죄송합니다. 2017년에 대법원 대법관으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아마도 문재인 정권에 의해서 임명이 됐나 봅니다. 그리고 2019년에 법원 행정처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법원 행정처장이라는 아주 중요한 직책을 맡은 것이죠. 그래서 이 경력상으로 보면은 아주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덕수상고를 나와서 한국방송통신대학을 거쳐서 그 다음에 성균관대학교 법학과의 야간으로 편입을 해서 그 다음에 2017년에 대법원 대법관에 올랐고 2019년에 법원 행정처장을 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문재인 정부에 의해서 초고속 승진을 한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고요. 또 다른 분이 이 사람이 먼저다, 사람이 중요하다. 아무런 어떤 제도가 있어도 사람이 중요한데 또 다른 분 한 분이, 중요한 한 분이 바로 조해주입니다. 조해주 선관위 상임위원. 그래서 조해주 선관위 상임위원, 이분은 상임위원이기 때문에 선거관리위원회를 총괄하는 자리이고 이 선거에 총책임을 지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조해주 이분도 전북 장수 출생이고요. 2019년 문재인 대통령에 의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상임위원으로 임명되었습니다. 또 이분 또한 검정고시를 거쳐서, 이분은 검정고시 출신이에요. 방송통신대학교, 조재연 판사도 방송통신대학교를 졸업했지요. 이 조해주 상임위원, 선관위 상임위원도 방송통신대학교 행정학과를 졸업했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통신대학교 출신 두 분이 아주 중요한 자리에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19년 중앙선거관리위원으로 임명이 되었다. 조해주와 조재연 이 두 분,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출신 이 두 분께서 이번 부정선거 의혹, 이것이 부정선거라고 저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일반인에게 오픈이 되면은 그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의심스러운 부분, 뭐 의혹이라고 말해야 되겠죠. 저희 눈에는 증거가 보이지만은 이렇게 다른 많은 분들이 이 유튜브를 듣고 계시기 때문에 의혹에, 이 부정선거 의혹에 조재연 판사와 조해주 선관위 상임위원 두 분, 한 분은 검정고시 출신이고 다른 한 분은 덕수상고 졸업하고 모두 방송통신대학을 졸업한 두 분께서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제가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23일 민경욱 의원이 이렇게 했습니다. 23일 울산지방법원에서 열린 경남 양산을 지역구 재검표 현장에서 발견됐다는 타원형 기표인 찍힌 투표지가 있었다. 타원형으로 찍혔다는 것이죠. 기표지가 도장을 찍지 않습니까? 기표인을 찍는데 그것이 타원형으로 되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천 장이 이렇게 수많은 투표지가 타원형으로 되어 있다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네, 그것은 타원형으로 생긴 기표인이, 그 기표인이 원래 둥그런 원형 아닙니까? 그래서 모든 곳에서 둥그런 원형을 사용하는데 유독 이 양산에서 발견된 그 사전투표지에는 이렇게 타원형 기표인이 찍혔다 하는 것이죠. 예. 그것은 이 사전투표가 한 곳에서 이루어졌다, 이 도장을 한 곳에서 찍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곳에 기표인이 이렇게 도장이 타원형으로 된 도장이 있을 리는 없죠. 그래서 한 곳에 아마도 좀 잘못 만들어진 도장인가 봅니다. 그것을 잘못 만들었나 봐요. 그래서 그 특이한 모양으로 만들어진 그 기표인을 가지고 한 곳에서 아마도 여러 장을 한 곳에서 찍었기 때문에 그곳에서 나온 그 사전투표지에는 이렇게 타원형 모양을 한 그러한 것이 기표인이 찍혔나 봅니다. 그렇게도 추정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리고 또한 그 투표 용지가 규격에는 100g으로 사용하게 되어 있는데 이곳에서는 한 그 저울에 달아보니까는 150g이 나갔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투표지 자체가 벌써 규격에 어긋나는 투표지였다 하는 것이죠. 예. 그리고 예, 대륙 아주 법무법인의 조재연 판사가 변호사로 일했다 하는 내용이 있고요. 그래서 이 Financial News라는, Financial Today라는 이 인터넷 신문인가 봅니다. 그곳에서 이렇게 인터넷 신문인지, 예, 그곳에서 이 조재연 대법관에 대해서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를 보면은 조재연 대법관, 이분이 4.15 총선 부정선거 소송 양산을 지역 재검표에서 주심을 맡은 조재연 대법관에게 국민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민주주의 근간을 흔들고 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는 부정선거는 사실로 드러날 경우 주범은 사형에 처해지고, 예, 주범이 사형에 처해진다고 합니다. 그와 같이 중범이라는 것이죠. 정권 자체가 몰락할 수 있는 심각한 사안이다. 예, 부정선거는 국민들의 표를 훔치는 것이기 때문에 주범은 사형에 처해진다고 하네요. 예, 표를 훔친다는 것은 표 한 장 한 장에는 투표자의 마음이 담겨 있지 않습니까? 마음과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그 표를 갈아치기 했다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을 훔쳐버린 것이죠. 그리고 그분의 정신을 파괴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중형이 처해지는가 봅니다. 현재 전국에서 120여 곳에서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실제로 재검표가 진행되는 것은 양산구, 양산을 지역구가 전국에서 두 번째이다. 예. 조재연 대법관은 덕수상고를 졸업하고 성균관 대학에서 학사를 마친 후 서울대 대학원 법학 석사를 마쳤다. 예, 석사는 이분도 조재연 대법관도 석사는 서울대에서 했나 봅니다. 그리고 조해주 선관위 상임위원은 아마도 석사를 미국에서 석사를 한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조 대법관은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대법관으로 문 대통령과 사법시험 22회와 연수원 12기 동기이다. 예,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과 연수원 12기 동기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때부터 문재인 대통령과 서로 안면이 있는 사이였나 봅니다. 예, 그랬겠죠. 자신을 임명해준 문재인 정권의 폐부를 찌를 수 있는 부정선거 소송이기 때문에 조 대법관이 정상적인 재판을 할 수 있을지 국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조 대법관의 절친으로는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거론되는데, 예, 황교안 국무총리도 조재연 대법관과 아주 친한 사이인가 봅니다. 성균관대 재학 시절부터 절친한 사이로 알려졌다. 황교안 대표가 성균관대 출신이기 때문에 서로 친한 사이였다 하는 것이죠. 중앙일보에 따르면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조 대법관의 정치적 성향을 황 전 총리와 같이 분류한다. 예. 황교안 전 총리는 조 대법관에 대해 어떤 정권이든 누가 임명하든 정말 바르게 일할 사람입니다 라고 인정한 바 있다. 예. 이렇게 충실하고 그렇게 착실하게 일하는 아마 그러한 이미지가 있나 봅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이번 그 선거 그 내용 선거에 관련된 부분에서 조재연 대법관을 그 하나로서 이렇게 좀 선입관을 가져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훌륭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충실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은 이 선거는 너무나 큰 일이기 때문에 큰 사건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더욱이 지금까지 이 조재연 대법관이 가지고 있었던 충실한 이미지, 그러한 이미지를 발휘해서 정말로 공정한 판결을 내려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의 생각입니다. 조재연 대법관은 지난 2019년 1월 법원 행정처장 취임해 2년 4개월간 김명수 대법원장 체제 하에서 처장직을 수행해왔다. 조재연 대법관은 지난 5월 8일 대법원 재판부로 복귀했다. 네.
조 대법관은 현재 천대엽 대법관, 이동원, 민수육 대법관과 함께 2부에 배치되어 있다. 예, 이렇게 해서 파이낸셜 투데이가 계속해서 조재연 대법관에 대해서 과연 이 대법관이, 조재연 대법관이 공정한 재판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기사를 계속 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보면은 조 대법관은 지난해 10월 30일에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 초대 처장 후보를 문재인 대통령에게 추천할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회 위원장에 선출되기도 했다. 공수처장 추천위원회 위원장에 선출되었다. 20여 건의 부정선거 소송 중에서 두 번째 재검표를 치르고 있는 양산을 지역은 여당의 대통령 후보로 나서고 있는 김두관 후보니 부정선거로 당선되었다는 의혹이 제기된 곳이다. 예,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요. 예, 오늘은 민경욱 후보가 업데이트한 그 내용, 그 사전투표의 기표인이 동그란 것이 아니고 타원형이었다 하는 것이 타원형인 것이 많이 발견됐다 하는 것을, 그러므로 그것은 한 곳에서 찍었을 것이다 하는 의혹을 또 불러일으키고, 또 확실한 것은 이제 그 투표지를 모아서 달아봤더니 그것이 150g이었다. 즉 100g이 규격인데 규격이 아닌 투표지를 사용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기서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이러한 의혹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특검이 반드시 특검이 이루어져야 한다 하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그래서 특검에서 이제 확실히 조사를 해야 되는데요. 이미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몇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간접적인 증거가 될 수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이 이루어지려면은 여러 가지 여러 곳 장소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장소를 알아보아 조사를 해야 되고, 또 중요한 것이 이 투표지가 이미 규격이 아닌 투표지라는 것이 이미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100g이 아니고 150g이었다. 더 두꺼운 것이었다 하는 것이 이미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 종이를 조사해 보면은 종이의 출처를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이가 어떤 종이인가, 국내에 존재하는 종이인가, 아니면은 어느 나라에서 왔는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특별히 이 종이가 중국에서 왔는가 하는 것, 우리가 조사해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마도 그래서 특검이 있어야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종이가 중국에서 왔는가, 아니면 또 이 인쇄, 그러니까 이 종이 자체가 대한민국에는 없는 종이다 하면은 아, 이것이 해외에서 들어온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랬을 때는 이 종이만 가령 예를 들어서 이 종이가 중국에서 왔다면은 종이만 중국에서 사다가 가져다가 우리나라에서 대한민국에서 인쇄를 했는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여기 투표지에 잉크를 조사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잉크가 과연 국내에서 사용하는 잉크인가, 이런 것을 잉크의 그 성분 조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해요. 현대 과학적인 기법으로. 그래서 이 잉크가 국내에 존재하는 것인가 하는 것도 조사해 봐야 된다는 것이에요. 종이를 조사해 봐야 되고 또 잉크를 조사해 봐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러므로 이제 특검이 반드시 세워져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계속 이제 재검표가 열릴 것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이제 영등포에서 열린다고 하지요. 그리고 또 조재연 씨가 다시 이제 대법관으로 판사로 그곳에 이제 판결을 내리게 되는데요. 이 조재연 씨가 정직하고 충실한 국민의 종으로서 대법관이라는 자리가 최고 권력자의 꼬봉이 <laughs> 아닙니다. 최고 권력자의 꼬봉이 아니고요. 최고 권력자를 갈아치우기도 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라는 것이죠. 신성한 자리입니다. 신성한 국민의 신성한 의무를 하는 그러한 자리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 대한 자긍심이 있어야 하겠지요. 그래서 정직한 판결을 내려주시기를 저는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러한 사실이 이제 언론에는 아직 보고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아까 그 파이낸셜 파이낸셜 뉴스인가요? 그곳에서 잠깐 조재연 대법관에 대해서 좀 나왔지만 파이낸셜 뉴스가 아니고요. 그것이 FN 투데이입니다. FN 투데이. FN 투데이에서 조재연 대법관에 대한 기사가 잠깐 나왔지만은 이제 메이저 언론들은 다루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카톡도 있고 소셜 미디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메신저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 사이에 이러한 것이 사실이 많이 알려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말씀을 드리고 이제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드립니다.